과거의 자신에게 단 하나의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라는 조언을 좀 해주고 싶어요. 저는 20살 때부터 실리콘밸리를 오고 싶었고, 이제 그때 모든 사람이 했던 조언이 넌 대학원을 가야 한다. 그런데 대학원을 가야 하면 높은 학점을 받아야 한다 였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대학 생활에서 가장 희열을 느꼈던 순간은 전공으로서 이제 학점으로 그 교수님의 말을 열심히 필기해서 이제 높은 스코어를 받는 것보다는 이제 뭔가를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는 게 저는 좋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실리콘밸리를 가고 싶었기 때문에 그 조언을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서 엄청 많이 불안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그게 꼭 모든 길의 정답은 아니다라고 좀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커리어에 대한 질문으로 넘어갈 건데 기창님의 간단한 커리어 패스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군대를 갔다 오자마자 2학년 1학기를 마치고 헤이카카오라고 하는 서비스에서 번역을 담당하는 연구조직에 들어갔었고요. 거기서 지금 카카오톡에 들어가는 번역 엔진을 만들었었는데, 이제 그게 인턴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우연찮게 조직장님이 더 남을 생각이 없냐라고 제안을 주셔서 그때 카카오 생활을 정직원으로 이제 바꿔서 계속 이어나가다가 이제 코로나 때 이제 학교랑 회사를 병행해서 이제 졸업을 했고, 그 졸업 때에 맞춰서 마침 이제 여기 기회가 생겨서 이제 베이에리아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지금은 무슨 일을 하시나요?
저는 지금 블록체인 스타트업에서 AI 기술과 블록체인 기술을 convergence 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되게 어린 나이 때 카카오에서 인턴십을 시작하셨잖아요.
네.
그럴 수 있었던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인턴십도 스토리가 좀 있는데, 사실 원래 저가 그 인턴을 했던 백그라운드가 학교 커뮤니티 개발 동아리를 들어갔었는데, 거기에서 저한테 영감을 많이 준 선배가 한 명 있었는데, 이제 1학년 때 네이버 랩스에서 인턴을 했던 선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에 그 학년에 인턴십을 지원하는 게 되게 일반적인 그 동아리 문화로 자리 잡았었고, 저도 다 자연스레 스타트업을 포함해서 여러 군데 좀 인턴십을 과감하게 좀 지원을 했었던 것 같았고, 처음에는 근데 그게 뭐 인턴십은 당연히 3학년 때 지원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렇게 1, 2학년 때 막 뚫는 사람들 보면서 아 이게 그 굳이 뭐 3학년 애더라도 실력이 되면 넣을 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으로 이제 그 커뮤니티 개발 동아리에서 개발을 하면서 좀 쌓았던 실력을 좀 검증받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엄청 많이 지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원을 하다가 네이버에서도 면접을 봤었고 이제 했었는데, 이제 카카오에서 그때는 근데 사실 인턴십 공고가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이제 경력직으로 난 공고가 있었는데, 근데 이게 되게 해보고 싶은 팀이다라는 냄새가 이제 풍기는 공고여서 지원을 했는데, 사실 붙을 생각 붙겠구나라고 생각을 안 하고 넣었었는데 이게 서류가 딱 붙고 코딩 테스트 메일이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꾸역꾸역 봤는데 이제 코딩 테스트가 합격을 하고 이제 면접 날짜가 잡혔는데, 면접 당일날 아침에 공고 사이트를 수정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딱 그 팀의 인턴십 공고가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면접 들어가자마자 면접관한테 사실 아침에 이 팀에 그 공고가 난 걸 봤는데 사실 그 인턴십 공고가 난 걸 알았으면은 좀 그쪽으로 지원을 했을 것 같다라고 먼저 이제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더니 사실 그쪽으로 제안을 하려고 뽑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렇게 인터뷰를 바꿔서 봤었어요.
그렇게 합격을 하게 되셨고 그 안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셨어요?
네. 저는 그 카카오 번역 기술을 좀 더 성능을 올리는 작업 하나랑 그걸 이제 on-device라고 해서 사실 AI가 인터넷이 끊기면 안 되잖아요. 서버를 통하다 보니까. 그래서 비행기에서도 쓸 수 있는 번역기를 만들자 해서 카카오가 19개 언어를 번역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이 핸드폰에 심는 일을 했었습니다.
기창님은 학부 때 전공이 어떤 것이었나요?
네. 저는 소프트웨어 학부였습니다.
그러면 그때 그 전공을 왜 가셨어요?
저는 20살 때는 앱을 만들고 싶었어서 사실 학교를 갔었는데 이제 그때 앱을 만들려면 이제 컴공이나 소프트웨어를 가야 한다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해서 처음에 막연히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보통 전공을 고르기 전에 고등학생 때는 자기 전공을 어디로 갈지 잘 못 잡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그런 확신을 좀 갖게 되셨어요?
네. 아, 저는 그 사실 원래 좀 친구들한테 얘기해도 좀 충격이긴 한데 사실 컴퓨터공학과가 아니면은 다른 과를 알아봤던 중에는 사실 사학과를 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두 개 중에 고민을 했을 때 확실하게 이제 그걸 잡아준 게 저희 삼촌 덕분이었는데 삼촌네 집을 갔는데 그때 이제 아이폰이 막 나올 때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 아이폰을 이제 보면서 너무 신기하게 막 만져보고 있는데 삼촌이 그 회사에서 받은 거라면서 컴퓨터공학과를 가면은 이걸 하루 종일 만질 수 있다 했고 그때부터 이쪽으로 진로를 틀어야겠다라고 좀 마음을 잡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때 막 그 아이폰 탈옥이라고 해야 되나? 탈옥하면서 하는 이제 그 기쁨이 저는 너무 좋았었어가지고 그렇게 좀 진로를 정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혹시 그럼에도 지금 다시 전공을 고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떤 걸 고르실 것 같아요?
네. 저는 복수 전공을 하나 더 하고 싶은데 경영학과 복수 전공을 하나 더 하고 싶습니다.
이유가 있으신가요?
왜냐하면은 엔지니어로서 한 가지를 깊게 파는 데는 이제 어느 정도 많은 도움을 받긴 했는데 넓게 보려면은 그거는 조금 다른 view의 시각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경영학과나 아니면 제가 전에 가고 싶었던 사학과를 복수 전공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도 있긴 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는 27살입니다.
혹시 그 나이가 되어 보니까 좀 느낌이 어떠세요?
20살 때는 되게 좀 어른 같아 보였고 하는데 이 동네 특성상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모든 걸 이룬 게 아니라 앞으로 해야 할 게 한참 많은 나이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도전도 많이 해야 되는 나이고 그래서 막상 되어보니까 20살 때 생각했던 지금 나이와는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살면서 가장 큰 교훈을 얻었던 경험이 있나요?
전 20대 때는 아무래도 반수했을 때가 좀 가장 많은 경험을 좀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는 부모님 몰래 반수를 하다 보니까 혼자 돈을 벌어서 공부를 하는 경험이 이제 그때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는 게 누군가의 응원을 받지 않고 공부하는 경험이 처음이었어가지고 그때 왜 대학교를 가고 싶은지 정의를 이제 엄청 열심히 했던 것 같고 이제 그게 지금 이 자리에 오는데 정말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반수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결과에만 치중하는데 결과와 상관없이 그 과정 자체에서 얻었던 게 많으신 거네요.
네, 저는 아무래도 대학 생활 때 가졌던 태도나 이제 어떤 걸 공부해야겠다 이런 플랜들을 그때 다 세웠던 것 같아요.
그때 세웠던 플랜들 간단하게 오픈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저는 일단 그러니까 대학 생활에서 이제 내리고 싶었던 정의는 학생 사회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이제 사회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큰 임팩트로 기여할 수 있는, 그것도 이제 제 전공을 할 수 있으면 좋은 이제 그런 프로젝트를 이제 하나 만들고 졸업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가설을 세우고 이제 반수를 해서 학교를 바꿨는데 이제 그게 정말 잘 맞아떨어지게 졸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에 있던 학교에서 학생 커뮤니티 서비스 개발 동아리에 들어가서 그때 한 가지 연구 주제로 좀 연구를 했었는데 그거 덕분에 이제 직장도 들어가고 졸업 직전에 이제 논문을 이제 냈었는데 그게 이제 EMNLP라고 하는 자연어 처리에서 가장 높은 권위의 학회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제 친구랑 이제 같이 논문을 제출해서 승인이 되고 나서 졸업을 했었습니다.
그게 정말 우연히 또 계획대로 다 되었군요.
네.
꿈꾸면 다 된다는 걸 산증해 주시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혹시 기창님은 과거의 자신에게 단 하나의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가장 조언을 해주고 싶은 거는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라는 조언을 좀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20살 때부터 실리콘밸리를 오고 싶었고 이제 그때 모든 사람이 했던 조언이 넌 대학원을 가야 한다. 그런데 대학원을 가야 하면 높은 학점을 받아야 한다 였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대학 생활에서 가장 희열을 느꼈던 순간은 전공으로서 이제 학점으로 그 교수님의 말을 열심히 필기해서 이제 높은 스코어를 받는 것보다는 이제 뭔가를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는 게 저는 좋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실리콘밸리를 가고 싶었기 때문에 그 조언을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서 엄청 많이 불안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그게 꼭 모든 길의 정답은 아니다라고 좀 말을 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결국 본인이 아는 한도 내에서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거네요.
네. 그쵸. 그리고 가장 많이 가는 길로 이제 조언을 아무래도 해주다 보니 그래서 각자 갈 수 있는 길이 다르고 가장 잘 갈 수 있는 길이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본인이 개발을 해야 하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업이나 전공처럼 실리콘밸리에 오는 길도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기창님이 또래 20대들에게 하나의 말을 전해줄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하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세대에서 가장 핫한 일과 본인이 좋아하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20살이라면은 좋아하는 일을 택하라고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쨌든 한국 막 뉴스에서 보면은 뭐 개발자 열풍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문과생들도 뭐 개발자로 이제 전향을 한다 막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그거는 본인이 흥미가 있지 않으면은 그 인생이 저는 되게 불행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 이 일, 그러니까 AI 자체가 그 당시에는 저는 밤을 새도 정말 즐거웠던 일이었고 그래서 이제 지금 직장을 잡은 뒤에도 뭐 일이 많아가지고 뭐 야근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물론 좀 야근을 하는 게 누구든 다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흥미를 찾으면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보상이 좀 되는 느낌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20살 때 한정으로는 이제 어쨌든 진로를 정해야 되는 시기이다 보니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고르면은 그게 일이 힘들더라도 좀 그걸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대가 지나면은 어쨌든 이 패러다임 자체가 언제 바뀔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은 뭐 AI가 핫하다고 하지만 AI가 언제 꺼질지도 모르는 거고, 그런 걸 생각을 했을 때는 지금 핫한 일보다는 좀 더 본인이 좋아하는 일에 몰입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결국 시기가 지나면 또 본인이 좋아하는 일에 몰입해서 일을 잘해보는 경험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사라지더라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네, 그쵸. 그리고 저는 아까 질문을 좀 더 확장시켜 보면은 사열간이라는 영화 혹시 아시나요?
네, 알죠.
저는 그 반수할 때 그 영화를 보면서 정말 많은 좀 힘을 얻었거든요. 왜냐하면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한다라는 주제였잖아요, 그거는. 근데 이제 반수를 할 때 반수해서 그 학교에 가야만 하는 이유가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어서 가야 한다라는 정의를 내리는데 정말 많은 그 inspiration을 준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혹시 기창님은 책을 꼭 읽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좋지만 시간이 안 된다면 인문학 관련된 유튜브를 보는 것도 추천을, 그러니까 그거라도 이제 좀 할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저도 이제 좀 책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서 1년에 한 권 정도는 읽으려고 시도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읽었을 때 어떤 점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책을 통해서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근데 그게 유튜브를 통해서 경험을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기창님 읽으셨던 책 중에 가장 좋았던 인생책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이원익의 비상이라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이유가 있나요?
아버지가 추천해 주셔서 일단 읽은 책이긴 했는데, 이제 그게 그 이제 간단한 스토리가 원래 조종사를 꿈꾸던 분이었는데 고3 때 갑자기 이제 시력이 안 좋아져서 공군사관학교를 못 가고 이제 영문학과를 갔었는데, 이제 결국에는 그 에어포스를 이제 취재하는 이제 기자로 직업을 잡은 뒤에 나중에 이제 프랑스로 가서 실제 본인이 꿈꾸던 전투기를 이제 탑승한, 그러니까 새로 나온 전투기의 1호 탑승자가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자서전을 쓴 책이었는데 그 책에서 읽었던 구절 중에 가장 저한테 인상 깊었던 구절이 젊은 사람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죄악 중에 하나는 평범해지는 것이다라는 그 구절이 있었는데, 저는 그 문장에 정말 공감을 했고 저의 20대는 대부분 그 이제 문장의 정의를 따르기 위해서 살았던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뭔가 좀 더 느끼셨는데 이 부분 얘기할 걸 하는 건 이제 특별히 없으신가요?
일단 그냥 저는 아까 얘기했던 거에 반복이긴 한데, 재미가 없으면은, 그러니까 재미있는 걸 하는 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만약 그러니까 <clears throat> 확률이 낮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본인이 좋아하는 일이고 적성에 맞는 일이면은 그 낮은 확률을 뚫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남들이 다 가는 길보다는 그 방향이 저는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사실 어느 정도 다 마무리된 것 같아서 이대로 끊을까요?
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